NEWS HUNTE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K-POP 뉴스를 업데이트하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오늘의 뉴스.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와 새로운 글로벌 파트너십 시작. SS 이십사 ORIGINALS 캠페인 일환으로 베이비몬스터와 함께한 삼바 가젤 스페지알 컬렉션의 두 번째 챕터 담은 화보 선보여. YG 신인 걸그룹인 베이비몬스터 멤버들의 오리지널스 스타일링이 돋보이는 캠페인 영상도 공개 예정. 글로벌 파트너십 공개와 함께 전 세계 K-팝 팬들의 뜨거운 관심 쇄도. 이슈투데이 김호겸 기자. 남들과 다른 새로움을 추구하며 street culture와 패션을 리드하고 있는 아디다스 오리지널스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걸그룹 베이비몬스터, babymonster 와의 글로벌 파트너십을 시작하며 삼바, 가젤, 그리고 핸드볼 스페지알 컬렉션의 두 번째 챕터를 선보인다고 밝혔다. 아디다스 오리지널스는 앞서 지난 사 일 자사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베이비몬스터와의 글로벌 파트너십 시작을 공식으로 알린 바 있으며, 이어서 삼바, 가젤, 그리고 핸드볼 스페지알 컬렉션의 두 번째 챕터를 담은 teasing 화보를 전격 공개했다. 화보 속 babymonster 루카, 파리타, 아사, 아현, 라미, 로라, 치키타 총 일곱 명의 멤버들이 산뜻한 colorway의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스타일을 선보이며 연일 화제에 올랐다. 오리지널스는 스포츠, 스케이트보드, 음악, 패션에 이르기까지 시대를 초월하는 클래식의 힘으로 각광받고 있는 아디다스의 주요한 카테고리다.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코닉한 제품들을 통해 거대한 문화적 홈그라운드를 구축했으며, 오리지널스의 trefoil 로고는 나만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세상의 수많은 크리에이터와 함께 다양한 발자취를 만들어왔다. 이번 SS 이십사 ORIGINALS 캠페인에서 선보이는 삼바, 가젤, 핸드볼 스페지알은 각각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오리지널 스토리를 이야기한다. 전 세계 패션 트렌드를 리딩하는 삼바의 첫 출발은 클래식한 실루엣의 축구화였다. 삼바는 세련된 로우컷과 검솔로 각인돼 모두를 위한 스타일 아이콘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다. 트레이닝화로 처음 탄생한 가젤은 가벼운 착화감, 클래식한 스웨이드 갑피와 검솔의 조화로 칠십 년이 넘는 세월에 걸쳐 스포츠와 하이패션, 스케이트보드 씬을 넘나들며 글로벌한 행보를 이어가는 롱런의 아이콘이다.
마지막으로 칠십 년대 엘리트 핸드볼화로 처음 탄생한 핸드볼 스페지알은 역동적인 colorway와 클래식 실루엣, 편안한 피의 조화로 코트를 넘어 오늘날 culture scene에서 크게 사랑받고 있는 스니커즈다. 아디다스 코리아는 새로운 글로벌 파트너로서 베이비몬스터와 촬영한 화보가 공개되자마자 전 세계 K-팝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쇄도해 K컬처의 인기를 실감했다며 조만간 공개할 베이비몬스터 멤버들만의 오리지널스 이야기를 담은 캠페인 콘텐츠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바란다고 밝혔다. 아디다스 오리지널스가 선보이는 이번 SS 이십사 삼바, 가젤, 스페지알 컬렉션의 두 번째 챕터는 사월 십칠일부터 아디다스 공식 온라인 스토어, 아디다스 브랜드 플래그십 서울, 아디다스 강남 브랜드센터, 아디다스 홍대 브랜드센터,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플래그십 가로수길 등 아디다스 주요 매장에서 만나볼 수 있다.